야, 너 <laughs> 뭐야? 아니, 야, 네 복장이 그게 뭐야? 아니? 뭐 안 예쁜데? 아, 왜 그렇게 입었어? 아, 왜 그렇게 입었냐고. 아, 뭔데? 아, 뭔데? 말해봐. 뭐 어디 결혼식 가냐? 어? 뭐라고? 갑자기 웬 소개팅? 아, 너 연애 뭐 관심 없다며? 아, 근데 영 별로야, 그거. 야, 요즘에, 아, 그런 거 안 좋아해. 아, 어깨 파이고 그러면 남자들 싫어해. 뭐야, 너 화장도 했어? 야, 너 그거 모르냐? 남자들은 옅은 화장 좋아해, 옅은 거. 그렇게 나가면 너 바로 차인다. 당연하지. 화장을 안 한 듯, 한 듯 뭐 그런 게 좋아. 너는 그 딱 봐도 한 거잖아. 아, 진짜라니까. 야, 내가 남잔데 그럼 내 말을 믿어야지. 너는 알지도 못하잖아. 아, 아니야. 연하게 한 게 이뻐. 아, 진짜 연하게 한 게 이뻐, 너는. 참, 진짜 답답하다, 진짜. 그래서 너 지금 그 꼴로 간다고? 다음 주에?
하, 진짜 아니다. 진짜 꽝이야, 진짜. 야, 그 볼 게 어딨냐? 네 지금 복장이, 아, 약간 그 집에, 집에 엄마 옷 입고 온 느낌? 아, 진짜 그렇다니까? 아, 전혀. 아, 절대 아니야. 나 진심으로 내가 만약에 소개팅 남이었잖아? 그러면 보자마자 바로 마음 접었어. 남자는 딴 거 다 필요 없어. 첫인상이 백 퍼센트야. 근데 그렇게 입고 가잖아? 하, 최악이야, 최악. 안 된다니까. 나보고? 야, 내가 무슨 또 네 옷을 골라주냐? 어? 아, 싫어. 나 오늘 피씨방 가야 돼. 아, 안 돼. 나 오늘 바빠. 그럼 네가 밥 사줘? 진짜지? 그래? 내가 같이 가서 골라줄게. 야, 너 여기서 옷을 사게? 아니, 여기는 여기 네가 입기에는 좀 너무 여성스러운데? 아, 야, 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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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기다려봐. 음, 어, 어, 그거 입어봐. 알았어. 아, 얘는 무슨 옷을 하루 종일 갈아입나. 아, 무슨 시간이 이렇게 걸려. 아, 괜찮네. 그걸로 해. 아, 괜찮아. 그걸로 해. 아, 그거 좀 아무거나 입어.
야, 그리고 너는 생각해보니까 나도 남잔데 좀 맨날 나 만날 때는 맨날 그냥 청바지에 어, 흰 티 이런 거 입고 오면서. 아이, 그렇잖아. 나 너 이런 거 입은 거 처음 봤단 말이야. 아이, 그거 괜찮아. 이뻐. 야, 그거 하나만 사. 뭘 또. 아휴. 아, 입어, 입어, 입어. 사줄게. 아, 야, 이, 이건 안 돼. 이거 입지 마. 이거 입지 마. 이상해. 아, 이상하다고. 이거 입지 마. 입지 마. 아, 이상하다니까 뭘 물어봐. 아, 아, 이분도 여성분이시잖아. 남자가 봐야 돼. 이상해. 아, 네 맘대로 해. 이제 다 샀지? 밥 먹으러 가자. 네가 산다며.